Godox 이색 LED 조명, 비디오 녹화 라이브 스트리밍용 휴대용 사진 램프, 온보드 및 앱 제어, 엠엘 백비 일이공 더블유 십칠만 이천이백 원, 삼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Godox 이색 LED 조명, 비디오 녹화 라이브 스트리밍용 휴대용 사진 램프, 온보드 및 앱 제어, 엠엘 백비 일이공 더블유 십칠만 이천이백 원, 삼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Godox 이색 LED 조명, 비디오 녹화 라이브 스트리밍용 휴대용 사진 램프, 온보드 및 앱 제어, 엠엘 백비 일이공 더블유 십칠만 이천이백 원, 삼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Godox 이색 LED 조명, 비디오 녹화 라이브 스트리밍용 휴대용 사진 램프, 온보드 및 앱 제어, 엠엘 백비 일이공 더블유 십칠만 이천이백 원, 삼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Godox 이색 LED 조명, 비디오 녹화 라이브 스트리밍용 휴대용 사진 램프, 온보드 및 앱 제어, 엠엘 백비 일이공.